오오오 왔다 왔다 왔다. 야, 얀 형님 오셨다. 잡긴 했어.
잡았고.
오, 슈이치 이 새끼 꼭 했다 씨발. 아, 근데 죽었어. 야, 이 슈이치 이 새끼 꼭 했어 씨발. 야야, 나 살려줘. 형 한 대만 더.
나이스.
아, 아쉽다. 좀 빠져야 할 듯?
아, 이거 개딸피 이거.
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 할만해.
개딸피.
무조건 이겨.
어.
그냥 안 죽으면 이겨. 근데 쟤 둘한테 절대 안 져.
그냥 나만 줘, 나만 줘. 아이.
클라치.
미친 거 아니야? 아니.
오, 형님 오셨다 형님 오셨다. 아닌데? 그 정도로 형님은 아닌디? 아, 얀 존나 불쌍해.
너 저거 죽잖아.
아니, 안 죽었어. 근데 이미 이겼어. 니들 나 못 이기잖아. 니네들 2대1로 덤벼도 너네한테는 안 져.
따라가, 따라가.
무조건 죽었음 저거. 절대 못 쏴 나한테. 있다.
그렇긴 해?
뭐 근데 막 급하게 빨릴 필요는 없어. 저희가 금거라서 얘가 들어와야 돼.
일로 나왔네. 아, 뺐네.
빼야 돼, 빼야 돼. 내가 그냥 너무 개꿀인 거야. 그냥 최은영 이 새끼 그냥 괴물임 지금. <laughs> 죽을 것 같지 않음 지금.
아니, 우리 아이손 존나 세.
그래.
뭘 빨리
안 돼. 안 가, 일로 와.
안 돼, 안 돼.
제발 이 녀석한테 Road of Heart를 보여줘.
안 돼, 안 돼. 버렸어, 이미.